송원재티비 시작합니다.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 모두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참군인이라고도 했고 북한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군인이라고도 했습니다. 박근혜 정부 당시에 국방부 장관을 지냈죠. 모든 사물을 꿰뚫어 보는 듯한 그 날카로운 눈빛, 그 눈빛을 언제나 기억을 합니다. 국회에 나와서 많은 국회의원들의 질문에도 당당하고 꼿꼿한 자세를 유지하던 자신의 국방부 장관 사무실에 김정일의 사진을 앞에 두고 있다. 언제나 김정일이 무슨 생각을 할까? 어떻게 하면 국방의 임무를 잘 수행할 수 있을까라는 것을 언제나 생각한다 라고 했던 말을 기억합니다. 이 김관진 장관이 얼마 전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세월호 사건과 관련해서 또 감옥에 오래 갇혀 있기도 했습니다. 김관진 장관이 무죄 판결을 받았다라는 부분을 굉장히 반갑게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좀 쉬실 수 있겠구나. 나이도 칠십이 넘었는데 감옥에도 들어가고 정말 고생했다. 문재인 정권의 그 적폐 수사로 스스로 목숨을 끊은 사람이 얼마며 그 피해를 당한 사람이 도대체 얼마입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을 비롯해서. 그렇지만 김관진 장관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 참 반갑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김관진 장관이 지금도 여전히 재판을 받고 있고 또 감옥에 들어가야 될 그런 처지라고 합니다. 그 사실을 알린 사람이, 제가 이 소식을 접하고 참 너무 무심했구나. 너무 쉽게 뭐 바쁘다는 핑계로, 뭐 정치권에 다른 많은 뉴스들이 있다라는 핑계로 정말 좀 무심했구나라고 반성을 하면서 이 소식을 전합니다. 이 소식만은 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석동현 변호사, 뭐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과의 사십 년 친구로 더 잘 알려져 있는데 사실은 석동현 변호사도 참 검사였죠. 검사 생활을 하다가 부산에서 여러 번 출마를 해서 국회의원 출마를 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 석동현 변호사가 자신의 페이스북에 오늘 글을 올렸습니다. 김관진 장관의 재판은 끝나지 않았다. 김관진 전 장관이 또 감옥에 들어가야 될 위기에 처했다. 참 안타깝다. 칠십이 넘은 고령이지만 이 재판을 받으면서 지난 오 년째 지금 몸에 밴 군인 정신과 초인적인 인내심으로 버티고 있다 라고 하는 심경을 알렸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어떤 뭐 누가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고 또 언론에 어떤 보도가 난다라고 해서 제가 송원재티비에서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소개하지는 않습니다. 꼭 전화를 해서 확인하고 팩트 체크를 한 다음에 제 생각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리려고 하는데, 이건 지금 석동현 변호사가 올린 페이스북 글 내용 그대로를 소개할까 합니다. 그 이유는 석동현 변호사와 제가 이걸 전화통화를 할 수도 있지만 통화해보지 않아도 이 페이스북에 올린 글을 보면 글의 내용이 사실이다라고 하는 게 짐작이 됩니다. 또 두 번째, 석동현 변호사입니다. 석동현 변호사를 저는 십 년 이상 뭐 아주 오랫동안 알아왔지만 한 번도 허튼 소리를 하는 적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석동현 변호사가 윤석열 대통령과 대학교 동창입니다. 동기동창이죠. 그렇고 뭐 사십 년 지기다 그래서 더 알려져 있지만 그 전에도 석동현 변호사의 자세, 흐트러짐 없는 자세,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이제 민주평통 사무총장에 임명이 됐죠. 반가운 소식이고, 석동현 변호사도 저는 뭐 어떤 정치인이든 제가 송원재티비를 시작하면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친소관계가 물론 없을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누구든 선입견을 갖지 않고 잘하면 잘하는 대로, 못하면 못하는 대로, 물론 단기간에서 판단하지는 않지만 긴 안목에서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제 생각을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팩트는 팩트대로, 또 제 생각은 제 주장대로 분리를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석동현 변호사 자체가 믿을 수 있는 데다가 이 페이스북에 글을 올린 이 내용 자체가 한번 들어보시면 충분히 공감이 가고, 김관진 장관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무심했지 않느냐, 저 자신부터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석동현 변호사가 굳이 전화해서 팩트체크하지 않고 지금 페이스북에 올린 글 그대로를 지금 소개해 드립니다. 석동현 변호사가 오늘 페이스북에 올린 글의 제목은 김관진 장관의 재판은 끝나지 않았답니다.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최고의 군인으로 생각하는 김관진 장관님에 대해 최근에 대법원에서 사건 하나가 무죄 확정된 일로 인해 김 장관님이 그 지긋지긋한 재판의 굴레에서 다 벗어나신 줄로 착각한다 라고 얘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도 착각했습니다. 무심했습니다. 그런데 석동현은 이야기를 합니다. 안타깝게도 그렇지 않다. 더 큰 굴레의 형사사건이 아직도 몇 년째 대법원에서 김 장관님의 목줄을 쥐고 있다. 정말 기가 막힌 일이다 라고 했습니다. 최근에 무죄가 확정된 사건은 이천십사 년에 세월호 사건 시간을 허위 보고했다는 등 허위 공문서 작성 혐의였다. 김기춘 전 실장 등과 함께 기소된 사건으로 무죄가 된 것이다. 그런데 김관진 장관님이 이미 오 년째 재판을 받으며 아직도 대법원 선고를 기다리고 있는 다른 사건 하나가 있다. 이심에서 징역 이 년 사 개월 실형을 선고받았다. 소위 정치 관여 사건이다.
이 사건이 무엇이냐? 이 사건의 내용은 문재인 정권 시절에 사이버 사령부가 댓글 활동을 한 것을 두고 전 사이버 사령관 등을 군형법, 정치관여죄로 기소하면서 그 시점에 김관진 국방부 장관, 이거 충분히 많은 이야기가 나와서 뭐 사실이 많이 드러난 부분입니다. 김관진 장관이 하루에 수백 건, 수천 건의 일일 보고를 받는데 그렇게 보고를 받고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자신은 생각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걸 지금 군 형법을 적용을 해서 기소를 한 것입니다. 공범으로 적용을 해서. 김관진 장관은 민간인인데 왜 군 형법을 적용하느냐? 또 하루에도 수백 건씩 일일 보고를 받는 이 건 하나로 가지고 구체적 상황이나 뭐 전혀 협의나 지시도 없었는데 이걸 공모라고 몰아붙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석동현 변호사가 이 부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게 지금 이심 재판 결과 이 년 사 개월의 실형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지금 대법원 판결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고 석동현 변호사가 이 상고심 변호를 자기가 돕기로 자청을 했고 지금 자신이 돕고 있는데 문제는 대법원 판결이 남았습니다. 대법원은 이거 대법원이 이게 문제가 있다, 판결에 문제가 있다라고 해서 다시 이심으로 돌려보내면 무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법원이 뭐 큰 문제가 없네 라고 해서 넘기면 이 년 사 개월 지금 또 김관진 전 장관이 또 감옥에 들어가야 합니다. 그런데 대법원은 흔히 뭐 일반적으로는 이심에서 결정된 것을 크게 건드리지 않습니다. 소위 법률심이라고 하죠. 사실심이 아니다라고 하죠. 사실관계는 별로 따지지 않습니다. 그 사실관계에 대해서 법률이 잘 적용됐느냐 이 부분만 봅니다. 그래서 대법원 판결, 이심 판결을 그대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 이번에도 그렇다면 지금 김관진 전 장관이 또 감옥에 가서 이 년 사 개월을 살아야 되는 셈입니다. 정권이 바뀌었는데 지금 이런 겁니다. 문재인 정권이 저질러 놓은, 문재인 정권의 검사들이 저질러 놓은 일들입니다. 단순한 괴롭히기입니다. 혐의도 없는 사람을 민간인을 군 형법까지 적용을 하면서 이걸 지금 바로잡아야 된다. 이거 대법원에서 바짝 신경을 써서 이 문제를 빨리 처리를 해줘야 한다. 칠십이 넘은 고령이 모든 사람들이 김관진은 이제 무죄 받았으니까 이제 좀 편히 쉬실 수 있겠구나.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더 큰 재판을 지금 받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대법원에서 무심하게 그냥 넘겨버리면 또 감옥에 있는 사 개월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석동현 변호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북한 놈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김관진을, 참군인으로 모든 국민들이 존경하는 김관진을 무슨 개인 비리도 아니고 이런 일로 징역을 살게 하는 게 말이 되는 일인가? 더구나 보수 정부가 정권을 되찾아온 이 시점에 이렇게 말을 맺었습니다. 참 씁쓸해하는 말입니다. 김관진 장관, 적폐청산으로 인해서 목숨을 끊은 사람도 많고 피해를 당한 사람 정말 많습니다. 모두들 관심을 가져야 하지만 김관진 장관에게만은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너무 우리 국민들이 무심하지 않았느냐. 지금 석동현 변호사가 그 부분을 지적하고 있고, 지금 여론이 이 부분에 관심을 가져주지 않으면 대법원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다. 그냥 넘길 수도 있다. 그러면 김관진 장관이 또 감옥에 들어가야 한다. 석동현 변호사의 지적이 너무나 시적절했고, 저도 이 부분을 부끄럽게 생각하고 국민들이 정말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덧붙여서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석동현 같은 사람이 국회에 들어와야 하지 않느냐. 저는 석동현 변호사가 내일이라도 뭔가 잘못한다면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까지 제가 본 석동현 변호사는 국회의원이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이다. 제가 누구 뭐 개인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는 일은 참 거의 없는 일인데, 석동현 변호사의 오늘 이 김관진에 대한 전 국민에 대해서 주의를 환기시키는 이 지적은 참 유효했고 적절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석동현 변호사에게 고맙고 김관진 장관에게 그래도 힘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여론이 지켜줘야겠다, 국민적 여론이 일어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송원재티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